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김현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 조희연 교육감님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의정활동하고 있는 국민의힘 비례대표 윤영희 의원입니다. 다가오는 칠월 이십오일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정한 세계 익사 예방의 날입니다. 익사는 사고를 당한 시민과 가족 그리고 지역사회에 비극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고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시와 서울시 교육청이 익사를 예방 가능한 문제로 바라보고 보다 적극적으로 익사 예방 정책을 펼쳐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익사는 국내 사망의 외인 중에서 교통사고, 추락사고에 이어 다발적으로 발생하는 사망 원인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어린이 중에서 어린이의 익사 사망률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고 수준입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십만 명의 어린이 중에서 세 명의 어린이가 익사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익사 사고의 위험성은 무엇보다 사망 확률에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익수 사고를 경험할 확률은 매우 낮지만 익사가, 익수 사고가 한번 발생하면 많은 비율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설혹 사망하지 않더라도 익수 사고는 신체에 치명적인 손상을 남깁니다. 따라서 익수 자체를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정책입니다. 오세훈 시장님, 조희연 교육감님, 혹시 수영을 잘 하십니까? 저는 수영을 잘 못하는데요. 그래서 언제든지 잠재적으로 익수 사고에 노출되어 있는 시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올해 더블유에이치오 회원국들이 채택한 익사 예방조치 촉구 결의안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모든 익사는 예방 가능하다. 익사의 사고의 원인 중에 절반 이상이 바로 수영 미숙이기 때문인데요. 서울의 생존 수영 교육 데이터를 보시면 아직 서울 시민들은 익수 사고에서 생존할 수 있는 충분한 수영 교육을 받고 있지 못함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서울의 초등학교의 수영장 보유율은 단 오 퍼센트에 그칩니다. 가까운 일본의 초등학교의 수영장 보유율이 팔십오 퍼센트인 것에 비하면 터무니없는 수준입니다. 지난 십 년간 새로 신축된 서울의 초등학교 수영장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작년 한 해 수영 실기 교육을 이수한 초등학생은 전체의 십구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서울 초등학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생존 수영 교육은 극히 형식적입니다. 이러한 생존 수영 교육으로는 아이들이 익수 사고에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한 명의 강사에게 열여섯 명의 아이들이 동시에 수업을 받고 있고 고작 일 년에 네 번, 여덟 시간 물에 있다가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의 교육 후기가 있었습니다. 몸에 물만 묻히고 나왔다.
생존 수영 교육을 이수했는데 수영은 할 줄 모른다. 작년 일 년 서울시 교육청이 생존 수영 교육에 투입한 학생당 예산은 고작 삼만 칠천백삼십일 원이었습니다. 조희연 교육감님, 십오 년도에 도입된 생존수영 의무 교육이 어느덧 구 년 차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아이들이 불우한 익수 사고로부터 자신을 보호받을 수 있는 체계적인 수영 교육이 마련되고 진행되고 있다고 평가하십니까? 지금의 구색 갖추기식 수영 교육에 대한 비판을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내실 있는 예산 계획과 체계적인 교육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세훈 시장님, 초등학생이 아닌 시민들은 어떻습니까? 서울 시민 중에서 생존 수영 기술을 가지고 있는 시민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서울 시민들이 앞으로 한강과 한강 수영장 등의 인프라를 통해서 생존 수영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시민 교육 체계가 갖추어진다면 서울은 모든 시민이 하천과 한강을 만끽하는 한강 공존 도시가 될 것입니다. 부디 올 여름에는 서울에서 안타까운 익사 사고로 시민이 소중한 생명을 잃었다는 뉴스가 없기를 바라며 이상 발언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